열왕기하 7장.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하셨느니라. 그때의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는 자 곧 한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런 일이 있으리요 하더라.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니라. 성문 어귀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더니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어찌하여 여기 앉아서 죽기를 기다리랴. 만일 우리가 성읍으로 가자고 말한다면 성읍에는 굶주림이 있으니 우리가 거기서 죽을 것이요 만일 우리가 여기서 머무르면 역시 우리가 죽을 것이라. 그런즉 우리가 가서 아람 군대에게 항복하자. 그들이 우리를 살려두면 살 것이요 우리를 죽이면 죽을 것이라 하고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 하여 헷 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음이라. 그 나병 환자들이 진영 끝에 이르자 한 장막에 들어가서 먹고 마시고 거기서 은과 금과 의복을 가지고 가서 감추고 다시 와서 다른 장막에 들어가 거기서도 가지고 가서 감추니라. 나병 환자들이 그 친구에게 서로 말하되 우리가 이렇게 해서는 아니 되겠도다. 오늘은 아름다운 소식이 있는 날이거늘 우리가 침묵하고 있도다. 만일 밝은 아침까지 기다리면 벌이 우리에게 미칠지니 이제 떠나 왕궁에 가서 알리자 하고 가서 성읍 문지기를 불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우리가 아람진에 이르러서 보니 거기에 한 사람도 없고 사람의 소리도 없고 오직 말과 나귀만 매어 있고 장막들이 그대로 있더이다 하는지라.
그가 문지기들을 부르매 그들이 왕궁에 있는 자에게 말하니 왕이 밤에 일어나 그의 신복들에게 이르되 아람 사람이 우리에게 행한 것을 내가 너희에게 알게 하노니 그들이 우리가 주린 것을 알고 있으므로 그 진영을 떠나서 들에 매복하고 스스로 이르기를 그들이 성읍에서 나오거든 우리가 사로잡고 성읍에 들어가겠다 한 것이니라 하니 그의 신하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청하건대 아직 성중에 남아있는 말 5마리를 취하고 사람을 보내 정탐하게 하소서. 그것들이 성중에 남아있는 이스라엘 온 무리 곧 멸망한 이스라엘 온 무리와 같으니이다 하고 그들이 병거 둘과 그 말들을 취한지라. 왕이 아람 군대 뒤로 보내며 가서 정탐하라 하였더니 그들이 그들의 뒤를 따라 요단에 이른즉 아람 사람이 급히 도망하느라고 버린 의복과 병기가 길에 가득하였더라. 사자가 돌아와서 왕에게 알리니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하나님의 사람이 왕에게 말한 바와 같으니 이르기를 내일 이맘때에 사마리아 성문에서 보리 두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고 고운 밀가루 한 스아를 한 세겔로 매매하리라 한즉 그때에 이 장관이 하나님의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하늘에 창을 내신들 어찌 이 일이 있으랴 하매 대답하기를 내가 내 눈으로 보리라. 그러나 그것을 먹지는 못하리라 하였더니 그의 장관에게 그대로 이루어졌으니 곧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죽었더라.
할렐루야. 오늘도 이른 새벽 영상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과 또 기도로 한날의 삶을 시작하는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환영합니다. 오늘 이 열왕기하 7장 말씀인데 참 놀라운 말씀이 이곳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왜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소중히 여겨야 하는지 그 이유가 이곳에 담겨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1.1의 길에도 변함이 없고요. 때가 되면 반드시 하나님은 그 말씀대로 이루신 분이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말씀하여 주시는 그 말씀을 우리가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그리고 가슴에 새기고 귀담아 담아야 하는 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북왕국 이스라엘의 수도였던 이 사마리아 성이 졸지에 아람 군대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가 돼서 절대절명의 큰 위기 가운데 이렇게 봉착하게 되었습니다. 얼마나 절망했을까요? 여러분, 전쟁이 일어나서 온 성이 완전히 적군에 의해서 포위가 돼서 이제 풍전등화처럼 곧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이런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었기 때문에 얼마나 낙심이 되고 좌절이 되고 절망이 되었을까? 그 소리를 들었던 성내의 많은 이들이 성경에 자세히 나와 있지 않지만 스스로 목숨을 끊는 이도 있지 않았을까? 너무 두려워서, 너무 절망스러워서 견디지 못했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그러나 그때 하나님의 사람 엘리사를 통하여 하나님이 하나님의 음성을 선포하게 합니다. 그 음성은 다른 게 아니죠. 내일 모든 상황이 회복되리라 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당시에 누가 이 말씀을 믿을 수가 있었을까요? 지금 완전히 적군에 의해서 완전히 포위가 된 상황인데 내일 죽으면 죽었지 내일 어떻게 모든 아람 군대들이 물러가고 그리고 본래의 일상의 모습으로 다시 회복되고 물가도 안정되고 경제도 안정되고 모든 삶의 자리가 다시 안정될 거라고 하는 이 엘리사의 말을 누가 믿을 수 있었겠나요? 여러분, 그때 그 소리를 들었던 장관이 냉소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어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나요? 하나님이 하늘 문을 여서도 그것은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하는 이 이야기를 들어보면 당시 상황이 얼마나 절박했고 얼마나 절망스러웠는지를 알 수 있는 그런 대목입니다. 그때 엘리사가 말합니다. 내일 내가 내 눈으로 그것을 보리라. 그러나 너는 그것을 먹지 못하리라. 이렇게 예언하게 되는데 엘리사를 통하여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는 역사가 나타났습니다.
성문 앞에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들이 이제 적군에게 포위가 돼서 사마리아 성 안에는 양식도 다 떨어졌고, 이 성 앞에 어떻게 보면 버려져 있는 이 나병 환자들, 그들의 삶에 무슨 희망이 있었겠어요? 그래서 그들이 이렇게 여기서 죽을 바에야 차라리 적지에 가서 빵이라도 얻어먹고 그러고 죽자, 그런 심정을 가지고 이 나병 환자 네 사람이 아람 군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그 군영에 들어가 보니까 아람 군사들이 벌써 다 물러가 버리고 군영이 텅 비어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내용이 오늘 본문 5절로 7절에 나오죠. 5절로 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아람 진으로 가려 하여 해질 무렵에 일어나 아람 진영 끝에 이르러서 본즉 그곳에 한 사람도 없으니 이는 주께서 아람 군대로 병거 소리와 말소리와 큰 군대의 소리를 듣게 하셨으므로 아람 사람이 서로 말하기를 이스라엘 왕이 우리를 치려하여 헷사람의 왕들과 애굽 왕들에게 값을 주고 그들을 우리에게 오게 하였다 하고 해질 무렵에 일어나서 도망하되 그 장막과 말과 나귀를 버리고 진영을 그대로 두고 목숨을 위하여 도망하였습니다. 아멘. 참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포위하고 있어서 그들은 이제 죽을 날만 기다리고 있는 그 두려움 속에서 절망 속에 있었는데, 사실 실상은 이미 하나님께서 병거소리와 말소리와 군대 소리를 통하여 아람 군대를 다 쫓아버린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이죠. 나병 환자들이 차라리 여기서 죽느니 아람 군대 그 진영에 들어가서 먹을 양식이라도 먹고 거기서 차라리 죽자고 생각하고, 그리고 그들이 가봤더니 이미 아람 군대는 다 도망가고 아무도 남아있지 않은 그런 상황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하신다 그러면은 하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늘 생각하기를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나요? 이 장관의 말처럼 하나님이 하늘문을 여신다 하더라도 그런 회복의 역사, 그런 치유의 역사, 그런 역사는 일어나기 어렵다라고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습니다. 언제나 impossible possibility입니다. 우리 입장에서 보면 언제나 임파서블이에요. 불가능한 일이죠. 여러분, 온 성을 에워싼 아람 군대가 있는데 어떻게 내일 그들이 다 물러가고 어떻게 이 위기로부터 회복될 수 있겠어요? 그건 상상하기 어렵죠. 그러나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얼마든지 possible, 가능한 일이에요. 하나님이 하신다 하면 아람 군대 정도 물리치는 거 일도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이 믿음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주의 종 엘리사를 통하여 선포하여 주신 그 말씀대로 그대로 그 장관은 죽게 됩니다. 그 내용이 16절로 17절에 나오는데요. 16절, 17절 함께 읽어봅니다. 백성들이 나가서 아람 사람의 진영을 노략한지라. 이에 고운 밀가루 한 스아에 한 세겔이 되고 보리 두 스아가 한 세겔이 되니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되었고, 왕이 그의 손에 의지하였던 그의 장관을 세워 성문을 지키게 하였더니 백성이 성문에서 그를 밟음에 하나님의 사람의 말대로 죽었으니 곧 왕이 내려왔을 때에 그가 말한 대로라. 아멘. 하나님이 선포하여 주신 말씀대로 경기도 회복되고, 그리고 아람 군대는 물러가고, 그리고 말씀하여 주신 그대로 장관은 죽음을 경험하게 되는 이런 역사가 나타나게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코로나 감염 확산으로 인해서 정말 참담한 마음, 그리고 너무나도 무너지는 가슴 아픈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비대면 영상으로 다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나가고 있는데요. 절망스럽죠. 참 인간적으로 생각하면 마음이 무너지고 또 무너지고 또 무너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원하시면 한순간에도 마치 이 아람 군대가 사마리아 성을 에워쌌음에도 불구하고 한순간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제어해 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오늘 이 나라와 민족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한순간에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그 믿음을 가지고 이 위기의 때에, 이 환난의 때에, 이 고난의 때에 그 어느 때보다도 말씀을 붙잡읍시다. 그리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며 이 위기를 잘 극복해 나가는 갈릴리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